아니, 블로그 사진을 봐도 괜찮았어.
어,
그래서 한 거야. 그리고 자리 이런 데서 좋네.
여기, 그러니까.
장칼국수도 팔더라.
네,
그래, 너는 좀 살 좀 빼야 되겠다.
저요?
어, 너도 아니야, 살 좀 빼야 돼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좀, 한 3kg, 4kg 정도 맞죠?
야, 뭐 냉면도 있고, 초계국수도 있고, 한우 물회도 있고, 많네.
그러니까. 고깃집이니까.
어,
육수 끓고 고기 이거 양념된
네.
근데 어떻게
거랑
네.
이 멀리를 이걸
다 익으면
네.
인터넷 보고 왔냐?
드시면 되죠.
네, 감사합니다.
이게 한우야?
그런가 보다. 때깔 봐, 근데.
소고기에, 응,
그러니까, 한우 2 플러스 소고기래.
음,
이거,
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그치?
어.
먹어도 돼, 이거 질겨, 안 그래도.
어.
뭐지?
네.
고기, 고기, 고기.
응,
버섯은 좀 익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맛있어?
맛있어.
잘 됐다. 맛있지?
어. 그냥 샤브샤브보다 이게 양념돼 있고 고기가 좋으니까 맛있네.
그럼.
너무 맛있는데?
이거 우리나라 거다.
이건 직접 한 거 같은데,
응, 응, 우리나라 거야.
그래서 그런가 봐.
응.
젓갈이 많이 들어갔나 봐. 맛있다.
어, 인도? 먹어봐.
네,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?
어떻게? 한 땀 한 땀?
원두 사온 거 여기서 직접 로스팅한 거 알아?
어. 향.
로스
<laughs> 이건 뭐야, 언니?
자몽.
자몽?
자몽 주스.
응.
자몽 주스 10,000원.
오, 응.
또 틀리죠?
이거 100% 착즙이래.
어?
그냥 자몽인가 보다.
100%, 100% 자몽.
그냥 자몽.
그러니까, 오, 진하다. 오, 이거 먹어. 진해. 엄청 진해.
커피 너무 맛있다.
커피 맛있는 게 뭐야? 똑같은 거 아니야?
틀려.
이런,
자기야, 이런 거 봤다.
응.
최상급의 원가.
그래. 지금 이런 맛을 느껴본 적이 없어. 태어나 처음이야.
이런 거?
어.
왜? 니네들 왜?
와, 이거는 처음이야, 태어나.
응.
맛있다.
여기는 진짜 또
커피 너무 맛있다.
아, 여기는 저기 뭐지, 뭐라 그럴까?
약간 그러니까 미술관?
그, 여기는 무슨 중요한 무슨, 디테일하고,
아, 그런 느낌.
박물관 같은.
맞아.
응, 그런 거.